아, 오늘 아, 새하얀 쌀밥만큼이나 분위기가 좋은 우리 여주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기분 좋습니다. 아, 오늘 저는요, 이 콘서트를 열면서 아주 기쁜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어, 또 본격적으로 문을 열어볼까 합니다. 첫 번째는 제가 듣기로 오늘 이 여주에서의 공연이 정말 삽시간 만에 표가 매진이 됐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두 번째는 여기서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일 년 전 바로 이맘때쯤 이 여주에서의 공연을 앞두고 갑자기 몸이 너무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어, 이곳에 찾아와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꼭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어, 우리 여주에서도 저를 다시 한번 찾아주시는 기회를 주셨고 이번에 건강한 몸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불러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뮤지컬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배우들을 함께 만나면서 작업을 하게 돼요. 그런데 오늘 함께하는 지훈이 형, 리사 누나, 제가 진심으로 너무 좋아하는 훌륭한 동료들, 선배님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한 두 시간 동안 이어질 이 콘서트가 아마 정말 행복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감사를 드립니다. 네. 너무 감사한 나머지 초장부터 말이 많았습니다. 계속해서 노래 이어가죠. 뮤지컬 프랑켄슈타인 가운데 너의 꿈속에서입니다. 가슴이 두근거려 널 만난 그 순간 기적 같아 꿈꾸는 너의 두 눈동자에 난 눈을 뗄 수 없었어. 강렬하게 사로잡는 너의 생각, 너의 신념, 너의 의지, 그 속에 너 이제껏 난 살았던 일생들 모두 걸 다 의심했던 순간 태양처럼 다가온 널 보며 그동안 나 얼마나 좋아한지. 왜 어쩌면 우리 처음 만난 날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이제야 알게 되었을 뿐 지금 그 순간이 다가온 거야. 날 위해 울지 마. 이것만 약속해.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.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, 행복해. 내가 가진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네가 말해주는 미래가 내 옆에 펼쳐지지 않는다 하여도 어차피 그날엔 너를 만나지 못했다면 다시 사는 내 인생도 없었을 거야. 너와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, 행복해. 내가 믿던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나약했던 내 과거를 모두 잊고 너와 함께 새 세상 상상할 수만 있다면 나 너의 꿈에 살고 싶어.